제가 느끼기에 외주개발 잘하는 거의 핵심은 자기 돈으로 대출받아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안 만들어요.
씨그로가 노코드로 MVP를 만들어서 투자 유치를 했는데 어떻게 접근을 해가지고 그게 된 건지 좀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이오의 태웅입니다. 연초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정부지원사업 투자 유치를 준비하면서 MVP 시제품 개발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핫한 코딩을 할 줄 모르는 사람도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 있는 노코드를 활용해서 14억의 시드 투자를 유치하시고 노코드를 테마로 빠르게 성장하는 외주개발사를 운영 중인 대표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2년 정도 개발자로 일을 하다가 노코드를 통해서 씨그로라는 사업을 창업을 했고, 지금은 외주 개발을 노코드를 통해서 되게 효율적으로 해주는 리트머스라는 사업도 운영하고 있는 김응진입니다. 리트머스라는 사업은 지금 버블이라는 플랫폼에서는 전체 외주 개발사의 순위를 공개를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저희가 30위권이고 동아시아, 그러니까 일본, 한국, 뭐 베트남 같은 동남아시아권 전체에 있는 에이전시 중에서 가장 큰 회사가 작년 말 기준으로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두 편에 거쳐서 연재가 될 예정인데요. 첫 번째 에피소드는 정부지원사업과 그리고 MVP 개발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고, 그 이후에는 외주개발 시장 자체에도 큰 변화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이제 보다 보면은 그런 게 있잖아요. MVP는 해볼 만한 가설을 잘 검증해야 되는 게 중요한데 잘하시는 분들 있고 못하시는 분들이 또 있는 것 같은데 잘하시는 분들 좀 사례들 좀 들어보고 싶어요.
제일 잘하시는 분들은 안 만드는 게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를 안 만들면 안 만들수록 더 수단이 아니라 본질에 좀 집중하시게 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느끼기에 외주개발 잘하는 거의 핵심은 자기 돈으로 대출받아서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하면은 생각이 완전 사고 회로가 바뀌면서 예, 안 만들어요.
아, 그쵸, 그쵸.
안 만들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진짜 최소화하게 될까. 그래서 정부 지원 사업을 받으시더라도 이거를 좀 그런 방식으로 좀 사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 상황에서 내가 대출 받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맡겨야 되는 상황이라면 뭘 만들게 될까? 또 비용을 내가 쓴다는 관점에서 남한테 줘야만 하는 이유가 뭐지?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내가 맡기면은 당연히 이 사람도 마진만 남겨야 되고 어떻게 보면 회사 운영하기엔 굉장한 잡비들을 내가 부담하면서 만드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얘네랑 개발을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이유가 뭐지? 라는 생각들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현실적으로 좀 개발을 하시게 되지 않을까?
그 돈 귀한 줄 알고 자기 신용이 귀한 줄 알고 그게 좀 피부로 와닿는 사람들이라면은 큰 기획을 해서 한 방에 맡겨서 올인 전략 <laughs> 이런 걸 안 할 텐데 보통 사고는 거기서 터지는 것 같아요. 기대가 너무 높고 나는 아는 건 없고.
맞아요. 예. 요즘에 그 정부지원사업 커뮤니티 가면은 MVP 안 만들면은 예창도 무조건 떨어진다라고 하시는데, 가만 보면은 사실 MVP 개발을 내가 했고 안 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달하는 가치가 뭐고, 만약에 MVP가 솔루션으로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게 이제 그 무조건 만들어져 있어야 될 수도 있는 건데, 시행착오를 통해서 우리가 풀어가는 문제에 대해서 좀 경험을 많이 하신 것 자체가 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은 저도 들어요.
근데 뭐 연장선 상에서 이제 정부 지원 사업 이제 지원들을 많이 하실 텐데, 심사를 조금 해본 입장에서 요새는 안 한 지 꽤 오래됐지만 서류들 보면은 그게 다 티가 나요. 그 아이디어가 발전되고 있는 상태에 사람이 쓴 문서와 아닌 문서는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검증을 해본 거죠. 좀 자기 얘기가 담겨 있는 거죠. 근데 아니신 분들은 뭔가 이런 거 만들고 싶음, 시장 큼, 한 건 없음. 그래서 현재 진행형이 느껴지는 어떤 그런 문서들이 있는데, 아이디어 단계였지만 그 아이디어 자체를 검증을 해온 티가 나는 그런 문서들, 그런 게 또 되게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 씨그로가 노코드로 MVP를 만들어서 투자 유치를 했는데 뭐 한 방에 된 건지 뭐 어떻게 접근을 해가지고 그게 된 건지 좀 궁금해요.
네. 저희가 시작한 시점은 2021년인데 21년도에 상황을 좀 보면은 블랭크 같은 퍼포먼스 마케팅 중심의 회사들이 되게 각광받는 시기가 한번 오고 되게 많은 플레이어들이 퍼포먼스 마케팅을 이제 제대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하던 시점이었어요.
근데 그때부터 저물었죠.
<laughs> 아니죠.
<laughs>
지금도 퍼포먼스 마케팅이 되게 중요하니까. 예.
중요한데 그래도 블랭크 시절의 효율은 안 나오죠.
아, 블랭크는? 예. 그쵸. 근데 이제 그때의 트렌드가 뭐가 있었냐면은, 과거에는 유통하시는 분들이 데이터를 보는 단위와 시간이 되게 텀이 길었어요. 왜냐면은 나는 플랫폼에 올리고 리뷰 관리 정도만 하면은 매출은 왔다 갔다 하지만 주 단위, 월 단위로만 매출을 봐도 되는 상황들, 그리고 행사 시즌에 내가 집중해가지고 어떻게 파는가에 대한 상품을 잘 만드는 게 중요했는데, 온라인 마케팅을 하면서 되게 중요해진 게 데이터들의 변화를 보는 게 되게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어제 내가 광고 소재를 만들어서 태웠는데 성과가 나면 거기에다 돈을 빨리 부어줄 수 있는 의사결정이 가능한, 그러니까 환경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셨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되게 많은 브랜드 업체들이 데이터들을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런 상황에서 제가 알고 있는 commerce 하는 형이 아, 우리 회사 데이터 지금 다 수동으로 엑셀에다가 집어넣고 있는데 너무 힘들다, 이거 자동화 매크로 못 만드냐라는 이제 시작을 했던 게 파이썬 코드를 통해서 플랫폼에 있는 데이터들을 수집해서 엑셀에다 데이터 넣어드리는 작업을 한 거예요. 외주로 해보니까 이거는 되게 필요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왜 없지? 토스도 공인인증서 연동하면은 제 개인 재산이 다 들어오는데 commerce 회사들을 위한 이런 데이터 통합은 왜 이렇게 불편하고 수동으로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외주 개발하면서 찾았으니까 솔루션을 할 건지 말 건지를 이제 고민을 했었죠.
그러면 왜 노코드로 만들어야겠다라고 선택을 했고, 첫 번째 씨그로는 어떤 모습이었고 그런 이야기도 들어볼 수 있을까요?
외주 개발을 해보고 나서 저희는 좀 더 구체적인 문제를 좀 정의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공부했던 거는 commerce 회사들 중에서 이거를 외주 개발이든 내부 개발이든 만든 회사가 얼마나 많이 있는가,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썼는가, 그리고 어떤 회사들인가들을 조금 연구를 해봤었고, 퍼포먼스 마케팅의 multi brand 중심으로 운영하는 회사들이 이런 걸 하는구나. 보통 만들 때 개발자 두세 명을 뽑아 쓰니까 연간 1억 이상은 돈을 쓰는구나. 그리고 외주로 만들었을 때 최소 단가는 4천, 5천 정도는 써야지 그냥 돌아가는 걸 만드는구나 라는 것들을 좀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부분을 우리가 더 나은 솔루션을 만들면은 무조건 팔리겠다. B2B SaaS 형태로 구독 베이스로 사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스터디를 해보니까 B2B SaaS에서 되게 어떤 좋은 성과를 낸 회사들이 결국엔 기술적인 해자도 되게 중요한 성공 방정식 중에 하나라는 걸 좀 알게 됐거든요. 지금 우리 시대에서 내가 레버리지 할 수 있는 기술 기회가 뭘까? 노코드라는 게 눈에 들어왔어요. 근데 노코드에 대한 거는 저도 그전 회사에서 소프트웨어 개발하면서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랜딩 페이지를 만들 때 옛날에는 그걸 다 만들었어요. <laughs> jQuery 써가지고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만들고 server side rendering 그런 개념도 없었을 때 SEO를 잘하기 위해서 이제 웹사이트를 잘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다 보니까 다 코드로 만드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frontend 개발이랑 모바일 개발 했었는데 그걸 다 코드로 짜면서 이걸 굳이 내가 코드로 다 짜야 될까? 뭔가 drag and drop으로 안 되나? 이런 생각들을 되게 하고 있었는데 노코드로 MVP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거기서 든 거죠. 왜냐면 MVP 개발 노코드로 할 수 있게 되면은 기획자가 내가 갖고 있는 가설들을 바로바로 테스트할 수 있고, 개발자한테 요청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기다리고 개발자도 그거 코드 이해해가면서 바꿔가는 시간들을 되게 벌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때부터 툴 조사를 쭉 했는데 한 열 몇 개 툴을 써보고 봤어요. 근데 버블이라는 툴이 저희가 생각하는 웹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B2B SaaS 솔루션을 하기에 적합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 이유는 버블 같은 경우에는 일단 backend랑 frontend가 다 노코드로 개발이 가능해가지고 하나의 플랫폼 형태의 솔루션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윅스 같은 솔루션 보면은 frontend만 가능한데 버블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까지도 다룰 수가 있다 보니까 기능 구현들이 다 가능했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어쨌든 B2B SaaS다 보니까 확장성이 데이터 처리에서 나와야 됐었거든요. 그럼 대용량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까 했을 때 API를 통한 연동 같은 것들을 통해서 좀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저희가 검증을 했고, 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버블로 한번 해보자 라는 판단을 하고 이제 개발을 했죠. 저희가 MVP 개발 한 기간보다 사업 아이템 검증 기간이 훨씬 길었어요. 그 기간이 거의 한 6개월 이상 됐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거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솔루션 개발만 한 거는 MVP 나오는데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우리가 구독제로 팔 수 있게 만드는 데까지 걸린 게 3개월 정도 걸렸어요. 저희가 또 그 검증해야 됐던 게 이게 솔루션 형태로 필요한가도 하나 있었거든요. 그리고 어떤 형태의 솔루션이어야 되는가, 그런 부분들을 친구 거를 하나 해봤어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필요로 하는 지표들이 뭔지를 이해하고, 거기서 매출이랑 광고비 그리고 공헌이익이랑 키워드가 거기서 나왔거든요. 광고를 집행하다 보면 결국엔 수익을 내기 위해서 광고를 해야 되는데 광고비 쓰면 매출은 당연히 올라요. 근데 수익이 얼마 나는지를 알려면은 매출이랑 광고비랑 원가를 같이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플랫폼에서 안 되는 거였거든요. 페이스북 안에서. 그럼 이거를 빨리빨리 계산하는 게 되게 필요했는데 이걸 다 엑셀로 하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지표들을 계산해가지고 보여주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를 알고 그거를 이제 저희가 한 화면을 만들었어요. 대시보드에 차트들 나오고 이제 매출이랑 광고비랑 공헌이 나오고 한 다음에 보여줬어요. 우리 이거 팔 건데 월에 얼마 낼래? 무조건 선제해야 되거든요. 100만 원에 살래? 30만 원에 살래?
이런 거를 매출 규모, 회사의 형태, 유통사냐 브랜드사냐, 퍼포먼스 마케팅 중심이냐, 단일 채널 중심으로 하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저희가 제안을 해봤어요. 근데 알게 된 결론이 월 매출 1억 이상 정도 되면은 되고 멀티 브랜드 회사, 퍼포먼스 마케팅 중심인 회사 같은 경우는 지불용이 20만 원은 된다 라는 걸 거기서 알았어요. B2B SaaS 형태로 되려면 필요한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일단 가입을 해가지고 onboarding하는 funnel들이 구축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MVP에서는 원래 필요 없죠. 저희가 셀프 안 하고 저희 직접 만들어주면 되니까. 그리고 대시보드를 구축할 때 그들이 원하는 일반적인 지표들이 그 fancy해야 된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보통 경우 어떤 metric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몰라서 그런 지표들이 뭐가 나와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기획이 나온 상태에서부터 개발을 들어가고 런칭하기 한 달 전에 저희가 사전 오픈을 해가지고 사전 판매를 했어요. 왜냐면 B2B SaaS는 필요하면은 무조건 사거든요. 완성형 제품이 아니어도 컨셉만 갖고 팔 수 있어요. <laughs> 런칭할 때 당연히 돈 없으니까 페이스북 마케팅 뭐 50만 원인가? 그냥 백지에다가 텍스트 넣어가지고 <laughs> 광고 돌리고 판매도 저희 웹사이트에서 안 하고 카페24에서 했어요. 그거 딱 돌렸는데 유입이 3개 들어왔고 3군데 미팅했을 때 다 전환됐어요. 사전 판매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이제 한 달 내에 무조건 만들어야 되니까 바로 만들어가지고 런칭했죠. 그게 저희 이제 MVP 개발 스토리고, 제품 팔면서 일단 두들겨 맞았죠, 고객들한테. 뭐 이런 제품을 갖다 팔고 있냐. <laughs> 그 세 군데 중에 첫 달을 넘어간 곳이 없었어요. B2B SaaS 사업의 매력이 극대화되는 부분은 사실 retention이거든요. 그래서 LTV를 가장 길게, 그러니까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게 이 B2B SaaS 사업의 핵심이고, 그게 조건이 충족되면은 사실 고정비가 낮다는 속성 때문에 되게 R&D를 많이 할 수 있어가지고 기존의 외주개발 사업들이 제공한 솔루션이 이기는 그림이 나오는 거거든요. 결국엔 저희는 retention이라는 그 문제가 어떤 공식에서 풀릴 수 있는가를 제품적으로 찾아야 됐고, 런칭하고 나서 이들이 이탈한 사유를 저희는 보기로 한 거죠. 사실 처음에 저는 무조건 팔아야 된다 생각하는 게, 그 팔면은 뭘 알게 되냐면 돈을 어디다 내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의 제품의 컨셉을 보고 산 다음에 이 사람들이 지속해서 구매하는 건 특정 기능 그리고 어떤 워크플로우를 대체하는 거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그들에게 필요했던 워크플로우는 사실 통합이었어요. 저희는 원래 페이스북, 카페24 정도가 됐었는데 다양한 매체가 안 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원가를 입력해가지고 공헌이익을 바로바로 볼 수 있으려면은 그걸 입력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입력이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를 이제 다 만드는 거가 저희가 다음에 해야 되는 스텝이었고, 그거가 충족되고 나니까 LTV 관점에서 저희가 예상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아, retention이 어느 정도 속도로 좋아질 거고, 그러면은 어떤 포인트가 되면은 아, 이 정도 구조가 나오겠구나. 그리고 이게 이 산업의 어떤 standard metrics로 봤을 때 적절한지 아닌지를 좀 볼 수 있었어요. 어떤 LTV 관점에서 그 한 번의 프로덕트의 가치에 대한 부분이 검증이 됐고, 그리고 또 다른 한 파트는 그로스 관점에서 고객 유치 비용이랑 LTV가 맞는가를 봐야 되는데, 이 부분을 이제 검증하는 게 또 하나 파트가 있었던 거예요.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B2B SaaS 회사들이 하는 방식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 그러니까 sales driven으로 하거나 아니면 product led로 하던가 그 두 가지로 나뉘는데, 저희는 사실 두 가지가 다 좀 쉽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원래는 sales led가 되려면은 제품 단가가 되게 비싸야 되고 founder가 네트워크가 있으면 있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commerce 회사들 만나가지고 막 그 영업하고 원래 지인들한테 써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큰 금액의 수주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저희는 안타깝게도 과거 백그라운드가 B2B SaaS 업도 아니고 commerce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전략은 좀 쉽지 않았어요. 그럼 product led는 되냐? product led로 되기 되게 어려운 프로덕트예요.
어렵죠. 내가 이런 거 쓴다는 거 다 안 알리고 싶으니까.
그리고 데이터를 내가 onboarding 시키려면은 이 회사의 솔루션들을 다 올려야 되잖아요. product led의 핵심 공식 중에 하나가 aha moment가 되게 짧은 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sign up하면 바로 내가 제품 가치를 느낄 수 있어야 돼요. 노션 같은 경우에는 바로 화면이 나와가지고 타이핑해서 내가 원하는 이쁜 문서가 나오는 이런 모먼트 빨리 만드는 게 중요한데, 저희 프로덕트는 속성이 이게 맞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될까 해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중간의 형태의 그로스 방식이 맞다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희는 어쨌든 아주 객단가가 높진 않으니까 sales driven은 아니고 inbound여야 되는데, inbound 중에서 조금 더 고관여를 만들 수 있는 게 문제를 풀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글을 잘 써야 돼요. 지금 얘네들이 겪고 있는 페인 포인트의 키워드를 잘 담고 있는 글 쓰는 거, 그리고 퍼포먼스 마케팅이 저희는 잘 됐어요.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는 게 저희가 잘 맞았던 이유가 저희 툴을 쓰는 사람들 마케터시거든요. 근데 마케터 분들은 페이스북 일단 맨날 봐요. 인스타그램 맨날 보고. 그럼 그 사람들 맨날 보는 매체인 거에서 저희가 원하는 고객들이 있는 풀인 거. 그리고 두 번째로 이들한테 저희가 솔루션을 주는 게 되게 강한 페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내가 경력을 쌓으려면은 그 데이터 분석을 해가지고 크리에이티브 만드는 걸 집중해야 되는데 맨날 와가지고 하는 게 데이터 정리하는 거예요. 보고서 광고를 잘 돌려야 되는데 집계하는데 하루가 다 가요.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광고로 되게 단순하게 풀어내려고 했을 때 구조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좀 발견을 했고, 이 조합들이 싹 다 갖춰진 게 그 해였어요. 창업 자체는 저희 법인 설립 5월에 했는데 이 사이클 쭉 다 타고 프로덕트 사이드에서의 가설이랑 성장 사이드의 가설들 이 어느 정도 가닥이 보인 게 그 해 말이었고, 그 다음 해 초에 이제 라운드를 사실 도는 거죠.
그게 2022년.
예, 예.
그러면 그렇게 해서 고객도 좀 확보를 했고 retention까지 좀 잡았는데 그게 엄청나게 커질 수 있는 제품이었냐 하면은 그건 아니지만 꾸준히 키워볼만 하긴 한데 그 사이에 약간 SaaS가 한 2021년만 해도 ARR에 한 막 100배, 50배 이렇게 기업가치 쳐줬는데 이제 이게 막 이렇게 줄어드는 시기에 여러 가지 고민과 탈출구를 찾다가 이걸 만들면서 노코드라는 거에 포텐셜을 알게 됐고 이거 갖고 할 수 있는 사업이 없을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노코드를 주 무기로 갖고 있는 어떤 외주 개발사까지 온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한국 시장에서 이 사업이 존재하지 않았던 이유는 한국 플랫폼들 연동을 해줄 수 있는 외산 솔루션이 없기 때문이었어요.
그쵸.
예, 카페24 연동, 쿠팡 연동, 거기 뭐야? 무슨 플랫폼이야? 아무도 모르는 솔루션인. 그렇기 때문에 연동해줄 수 있는 솔루션 없었던 거고, 그래서 저희가 좀 그 비집고 들어갈 수 있었던 거고, 그럼 이거 어디까지 커질 수 있는가? 한국 연동 채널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타겟하고 있는 고객사들 대상으로 한 SaaS 회사들, 그러니까 사실 SaaS라고도 하지 않던 시절에 나온 솔루션 회사들, 이 commerce 분야 되게 많거든요. 뭐 이지어드민, 사방넷, 그들의 매출 규모를 봤을 때 아, 이거는 사실 여기서 유니콘이 나오긴 힘들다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근데 보니까 경쟁사가 있는 거예요. 저희보다 6개월 일찍 시작했어요. 그리고 걔네가 갑자기 펀딩을 받아 투자 소식이 딱 뜬 거예요. 그거랑 2연타 맞은 게 고객사를 갔는데 아, 이제 우리는 안 쓸 거다. 왜냐, 이 회사에서 되게 잘 만들어 주기로 했다 하면서 그 펀딩 받은 경쟁사랑 비딩부터 저희가 졌어요. 솔루션 수준이 떨어져가지고. 그러면서 우리 펀딩 안 받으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이제 라운드를 돌았죠. 그래서 거의 장 안 좋아지는 시점에 저희 돌기 시작해가지고 진짜 극적으로 사실 close 되면서 이제 좀 붙어볼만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게 22년 <laughs> 중반 정도? 네, 였어요. 그때 막 장 이제 막 무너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사실 씨그로 사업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더 큰 비전을 그때 뭔가 그리게 됐죠.
하긴 이제 뭐 제품 잘 만들려면 돈 필요한 것도 있는데 구매자 입장에서는 fundraising 받고 회사 멀쩡한 회사인지 이런 것도 또 많이 봐가지고 좀 그런 것들이 영향이 있죠.
중요하죠. 네.
독특한 외주개발사, 특히 이제 노코드 기반으로 외주개발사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그 입장에서 보는 최근에 창업 트렌드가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 잘 아시겠지만 AI 분야와 아닌 분야로 되게 양극화된 펀딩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MVP 개발이랑 초기 사업 단계에서 과거와 같은 되게 드라마틱한 펀딩, 엄청 큰 비전을 가진 스타트업은 확실히 줄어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21년도에 창업했으니까 되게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 그때는 좀 초기 팀을 가능한 한 명성이 있는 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지?
스펙 좋고 백,
네, 스펙 좋고 학력 좋은 분들끼리 모여가지고 되게 팀을 잘 결성하고 그거 바탕으로 초기 펀딩을 유치해서 뭔가 큰 비전을 향해 달려가는 게 되게 많았으면은.
서울대 한 명당 10억이다 기업가치.
아, 그죠, 그죠, 예, 개발자.
<laughs> 10명 모이면 일단 100억이고 뭐 증명했으면 이제 200억 이렇게 시작하던 그런 때가 있었죠.
<laughs> 네네, 그죠. 예, 예.
예전에는 프로덕트를 만들기가 되게 되게 어려웠는데 예전에는 5명 필요했던 게 요즘에는 이제 한두 명이면은 만들 수 있고, 시작부터 VC 투자를 받고 사업을 하는 건 좀 너무 부담스럽고 자기 템포에 맞춰서 사업을 하면서 VC 투자 안 받으면 그래도 J커브 안 그려도 되고 이렇게 차곡차곡 성장해도 되고, 그리고 버는 돈 내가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좀 그런 솔로프레너 트렌드가 하나의 큰 트렌드인 것 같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위대한 꿈과 혁신 이런 것들은 약간 안타깝게도 좀 죽은 것 같고, 또 AI 하겠다는 한국 분들은 죄다 이제 미국으로 날아가 버리고 그런 게 있는 반면에 또 다른 하나는 이제 기술이 싸졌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제 웹사이트 하나도 만들기 어려웠던 그런 중견기업들이나 이런 곳들이 이제 외주개발사들 하고 일을 하려면 예전에는 막 5천만 원, 1억씩 줘야 되는데 지금 이제 견적 부르면 이제 2천만 원, 1천만 원대로 이렇게 내려왔다 보니까 그런 두 가지 축에 큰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약간 고객사들 보면서도 많이 느끼실 것 같은데.
일단 그런 솔로프레녀 형태의 창업자분들이 꽤 많으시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거의 전체 한 60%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그 외주를 과거에 한번 해봤어요. 왜냐면 IT, IT들을 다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주변 얘기를 하니 자기 하시면서 그걸 적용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 과정에 되게 피해를 많이 보시고 10년 된 솔루션, 20년 된 솔루션을 쓰고 계신 분들이 아, 노코드라면 이런 나의 답답함을 해결해주지 않을까? 라는 희망으로 좀 오시는 분들, 예, 이게 꽤 있으시죠.
근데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안 믿으시지만 사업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돈 없이 사업을 검증을 해서 그 자기만 갖고 있는 남들한테 공개되지 않은 어떤 데이터, 증거들을 바탕으로 그리고 본인의 신용을 바탕으로 자본을 조달해가지고 사업을 키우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 오늘도 오면서 팀원 친구랑 오면서 얘기한 건데 그 사업에서 얘기할 때 사업이 그러니까 리스크가 없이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어떤 분이 해주셨대요. 근데 그게 너무 와닿더라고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있다는 거는 뭔가를 내가 모른다는 의미고 그 모르는 부분을 밝혀나가서 결국엔 리스크가 없게 <laughs> 만들어야 사업이다. 사실 투자자들 투자하는 것도 내가 이 돈을 넣었을 때 되게 추가로 돈을 벌 거라는 게 되게 선명하면 선명할수록 많이 투자를 하잖아요. 현실적인 검증들이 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게 되게 성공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클라썸이나 두잇 같은 회사들도 단톡방에서 먼저 뭐 단체 구매라든지 뭐 Q&A에 대한 수요 이런 것들을 증명하고 그 다음에 프로덕트를 만들었듯이 이렇게 돈이 없어도 가설을 쪼개고 쪼개서 어느 정도 확신의 레벨로 올라왔을 때 그때부터 개발을 하는 게 웬만하면 좋다. 좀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